힙합 좋아한다니까 참아서. 아, 뭐야, 팔 등 증강이네? 아직, 아직 시작 안 했어. 아니, 반크크, 등크크? 불츠 두 장 판매. 아니, 그게, 이거는, 아, 근데 또, 저는 이게, 이게 좋, 아, 근데, 이러면은 그냥, 아, 복원이 더 좋다고 하- 들었던 것 같아서, 복원으로 해줄게. 일, 일원이긴 한데, 템이 이뻐야 돼서. 왜, 왜 물음표지? <laughs> 복원, 복원이 더 좋다고. 아, 아니야? 일단은, 이렇게 하고. 이거가 나온 건 좋거든요. 업, 이렇게 합시다. 돈은 조금만 더 모아줘야 될 것 같아요. 애매하다. 마퐁님 다낭 가신 게 시- 사이에 따끈따끈하게 첼, 뭘 축하드려요. 또 어떻게 첼, 와, 축하드려요. 축하드리네. 대박. 이어 메타도 잘 맞으셨나 보다. 데스캡이 삼십 배 좋다고요? 벌써 기적이죠. <laughs> 좀, 아니, 그래요? 이길 것 같은데? 아, 이거 아쉽다. 아, 커피는 다 드셨나요? 커피 아직도 있어. 엎쳐놓고 오유술사. 이게 삼 라 때는 진짜 맞으면 안 돼서 삼 라 육 렙 찍고 좀 바닥 쳐서라도 스쿼드를 맞춰주고 갈. 누가 보관 좋다는지 알려달라고요? 강의하면서 해달라고요? 알겠어요. 일단은 바닥 노노 주술만? 알겠어요. 아, 근데 이게 어, 약간 베이가 백스는 일단 찾아주고 가고 싶거든. 안 피관리 너무 안 될 것 같아서.
제가 또 어제 좀 많이 플레이하면서 피관리의 중요성 엄청 깨달았거든요. 세라핀 소라카 reroll이냐고요? 아니요. 이가, 이가 reroll. 이가 reroll이에요. 이러면 좋다, 그쵸? 하고 바로 넘겨주고. 바위게라서 다음에 바로 갈 수 있겠다. 일단 <laughs> 웃어줘 하냐고요? 자재기, 아. 아, 근데 이거는 자, 아, 근데 자재기 막 주니까 아껴도, 아, 안 아껴도 되겠구나. 아, 아, 알겠어. 미안해, 미안해. 미안해. <laughs> 화내지 마요. 내셔에다가 <laughs> 이거 하고 엎치고 조금만 찾아볼게요. 오케이. 주술 하나 사고. 아, 샀구나. 아. <laughs> 내셔 하나 주고요. 내셔 하나 주고. 자, 일단 이거 이렇게까지 뺄 것 같아요. 여기다 줍시다. 여기까지. 조금만 찾기 좋았다. 감사합니다. 당신 주술 샀. <laughs> 알겠어, 알겠어. 알겠어, 알겠어. 일열, <laughs> 일열 소라카가 왜 좋아요? 죽 빨리 회복해.